네, 안녕하세요. 심상맨입니다 오늘은 전시 보겠습니다. <목소리> <목소리> 귀엽네. 여기 머리가 없어. 아, 이런 거 보고 영화 를딱추추면 맞출 수 있어요. 동달알인 아, 이것도 페드로 알모도바를 따. 이거 귀엽다. 허영과입 같아 수영 같아 수영. 수영 같은데. 입이면 너무 징그러운데? 근데 뿔이 떨어져 있는. 뿔, 뿔 절단돼. 귀여운 사람이네. 소영미. <laughs> so, 날광두가. 날광두도 있네. 어, 악마의 재능이라고 표현하신 거 보면 인성을 지적하신 게 아닐까? 아, 진유를 또 좋아하시네. 야, 이것도 초상화네. 아, 호날두의번오어는 그 7번이에요. 도날드가. 도날드가 따라했네. 도날드가 따라했네. 제가, 제가 포르투갈의 손흥민입니다. 보면서 저도 그랬을까? 지치렇치다 그치, 그치. 있겠지. 어? 7번인데소동인데소인데 52인데, 5 2소데 52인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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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로 헬로우, 손, 심착한 모습. 야 yeah, yeah. So we go.